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상대 미드는 판테온. 뭐야, 잘못 봤구나. 아, 판테온 미드인 줄 알고 탈진 들었는데 이런. 미드 캐틀은 또 처음 상대해보네. 어차피 2대2 싸움은 루시안이 훨씬 세니까 1대1 라인전 살짝 좀 피해주도록 합시다. CS 하나 먹을 때마다 한 대씩 맞네. 가장 가는구나. 갈게. 으아. 나이스 리신. 아, 저거 못 쌍buff를 트타가 먹었네. 아, 근데 이거 합류를 빨리 해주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었다. 라인 너무 다 박혀가지고 가서 만약에 아무것도 못하면 이거 큰 손해가 많이 됐거든요. 템은 빌지워터부터 올려야겠다. 그래, 몰락 같은 거 뽑아야. 몰락으로 슬로우 한번 넣고 탈진으로 슬로우 두 번 넣어서 CC기로 따봐야겠다. 어, 나이스. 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리신 잘하네. 얘 어디 갔어? 되나? 각이남. 아, 너무 빨리 죽으면 안 돼. 안되겠다 이거. 일로 빠지도록 합시다. 아이고. 아, 저것을 왜 밟아. 나이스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쨌든 게임은 잘 풀렸네. 그리고 케이틀은 망했다. 여기 있다. 와, 캐틀 국로밍 다니네. 새로운 패러다임이네 완전. 이거 리신 잘 커가지고 무조건 이긴다. 나이스. 캐틀 망했다 이러면. 킬 먹었는데도 망해버리네 저거.
더블 킬.
빨리 밀어주도록 합시다. 내가 미드 루시안이어서. 아니, 쟤 swap을 못한 건가? 아닌데 그건.
나이스. 캐틀 망했지. 캐틀 <laughs> 너무, 너무 망했다. 여기 티어가 플레 상위에서 다이아 하이 정도일 텐데. 근데 지금 미드 루시안으로 꿀 빠는 게 좋긴 하겠다 진짜. 라인전이 워낙 세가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레오나가 검으로 다 패네. 미드도 2렙 차이여서 1대1은 무조건 이기고. 자크 위치 이럴 때 잘 확인해줘야 돼. 올 때가 이런데 여기 꼭 와드 해주고, 여기 위에 와드 하나랑 자크가 방금 밑에서 보였는데 여기 하나, 이렇게 해주면 갱 잘 안 당할 수 있어요. 뭐야. 안돼, 죽지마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캐틀이 킬 먹어버렸네. 캐틀 궁으로만 킬 두 번 먹었네. 이것도 딸 텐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저마 루시안, 아 뭐래, 탈진 루시안 너무 좋은데? 역시 빵태한테는 탈진 걸면 아무것도 못할 판테온이. 블루야? 다이브다. 제발 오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포블 먹어야겠다. 어 뭐야, 폰 꼬였네.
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얘 노점멸이다.
전장의 화신.
뭐야, 날 안 노리고 얘를 노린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나 빠질 거야, 빠질 거야, 빠질 거야. 에! 대포 놓쳤네. 가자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딜 너무 세다.
전령 먹는 게 제일 좋은데, 여기서. 어우, 큰일 날 뻔했네. 오지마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무 좋죠. 나 집에 가기 싫다. 집은 죽어서 간다. 애들 다 오긴 하는데? 난 사려야겠다. 덩치만 먹는다고 생각. 역시 몰락. 몰락이래. 역시 탈진. 바뀌어. 와, 이거 타워 데미지 너무 세다.
도저히 막을 수 망.
타워 데미지가 계속 쌓여가지고 너무 세게 들어왔네. 그래도 뭐 처형이라 상관없다. 끝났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.